우리는 당신 안에서 끊임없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세 가지 힘, 네, 바로 생각, 욕망, 그리고 행동에 대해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네.
이 힘들이 당신의 삶, 때로는 다음 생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하죠. 그 보이지 않는 작동 원리를 좀 파헤쳐보는 시간인데요.
그렇죠. 우리 삶에 적용할 통찰을 얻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매 순간 생성하는 그 생각, 욕망, 행동, 이게 그냥 마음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냥 기분이나 감정이 아니라?
네, 실제 현실을 만들어가는 어떤 법칙 아래서 움직인다는 점이죠. 우리 경험 그 이면에 숨겨진 이 섬세한 작용과 반작용의 세계를 한번 탐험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힘, 생각부터 이야기해 보죠. 이게 단순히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활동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실제적인 힘을 가진다. 이 개념이 상당히 인상 깊어요.
맞습니다. 마치 뭐랄까 전기가 발견됐지만 아직 그 실체를 우리가 잘 몰랐던 것처럼요.
네네. 생각은 이른바 멘탈 차원, 그러니까 아이디어나 개념이 존재하는 영역에서 작용합니다.
멘탈 차원.
네. 우리가 생각을 할 때마다 사실은 보이지 않는 정신적 도구를 단련시키는 셈이에요. 더 명확하고 또 강력하게 생각할수록 우리의 정신 능력은 향상되는 거죠.
아, 텔레파시나 최면 같은 현상도 어쩌면 이런 힘을 보여주는 걸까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우리의 생각이 다른 사람들에게 일종의 파동처럼 전달된다는 거예요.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치고요.
네.
그래서 미래의 관계나 경험에 대한 씨앗을 뿌리게 됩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이 생각의 힘은 계속 작용하고 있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그렇군요. 뭔가 끊임없이 영향을 주고받는 거네요. 자, 그럼 두 번째 힘, 욕망은 어떤가요? 이게 인간 진화를 이끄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다. 뭐 이런 설명도 있던데요.
아, 욕망. 네, 욕망은 아스트랄 차원, 그러니까 감정과 욕구가 존재하는 에너지 영역에서 발생하거든요.
아스트랄 차원, 감정의 영역이군요.
네, 그래서 강렬한 욕망은 때때로 우리를 좀 곤경에 빠뜨리기도 하죠. 근데 바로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욕망의 본질을 배우고 다스리는 법을 익히는 거예요.
아, 경험을 통해서 배운다.
네, 근데 단순히 무언가를 갖고 싶다는 욕구를 넘어서 좀 더 높은 차원의 열망으로 나아가는 거죠. 결국 이 과정을 통해 영혼은 집착에서 벗어나게 되고요. 이른바 해탈의 상태로 향하는 지혜, 즉 분별력을 얻게 됩니다.
흥미롭네요. 원하는 것과 그것을 원하는 사람을 결국 법칙이 연결시켜준다는 발상도 참 재밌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당신의 욕망들이 지금 당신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지.
네, 생각해볼 지점이네요.
자, 마지막 힘은 행동이군요. 생각과 욕망이 마침내 이 물리적인 현실, 이 육체 차원에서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는 것. 맞죠?
맞습니다. 행동은 가장 눈에 잘 보이는 힘이죠. 뭐 당연하게도요.
그렇죠.
우리의 모든 행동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결과를 낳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이번 생뿐 아니라 여러 생에 걸쳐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아, 여러 생에 걸쳐서요?
네. 그래서 현재 당신이 처한 환경, 맺고 있는 관계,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어떤 한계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사실은 과거 당신의 생각, 욕망, 행동들이 쭉 쌓여서 만들어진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지금의 내 모습이 과거의 총합이라는 거네요.
네, 그런 셈이죠.
결국 이 세 가지 힘 모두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 아래 움직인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흔히 말하는 뿌린 대로 거둔다. 이 원리 말이군요. 예를 들어서 타인에게 해를 입혔다면 이게 단순히 벌을 받는 게 아니라 비슷한 고통을 경험하면서 그 의미를 배우게 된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던데요.
정확합니다. 그게 중요해요. 처벌이 아니라 배움의 과정이라는 관점.
네네.
이 법칙은 어떻게 보면 우주의 완벽한 정의 시스템이자 동시에 교육 시스템 같은 거예요. 자연은 벌하지 않고 가르칩니다.
아, 가르친다.
네, 모든 경험은 우리를 더 지혜롭게 만들기 위한 교훈으로 돌아오는 거죠. 때로는 그 반작용이 좀 혹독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요. 그래도 더 넓은 시각에서 보면 항상 자비와 균형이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희망적인 것은 이 힘들을 만들어낸 주체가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거예요.
아, 맞아요. 우리가 만든 거니까.
네, 우리 자신이기 때문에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서 과거의 부정적인 패턴을 중화시키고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과거의 행동이 미래를 그냥 결정짓는 게 아니에요. 현재의 선택으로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 점이 정말 중요하네요. 바꿀 수 있다는 희망. 오늘 우리는 생각, 욕망, 행동이라는 이 세 가지 힘이 어떻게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을 통해 우리의 삶과 성장을 이끌어가는지 살펴봤습니다.
네, 매 순간 우리가 만들어내는 이 에너지들이 정말 보이지 않는 실처럼 우리의 미래를 엮어가고 있다는 사실, 이거 꼭 기억해둘만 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이 세 가지 힘, 그리고 그 반작용의 법칙이 항상, 그리고 정말 예외 없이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진정으로 인식한다면 당신의 내일, 아니 다음 순간의 생각, 또 욕망, 그리고 행동에 어떤 의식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네.
단순히 뭐 더 나은 사람이 되자 이걸 넘어서요. 자신의 진화 과정을 내가 능동적으로 설계해 나간다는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